종류별로 1인당 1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다른 고객들의 쇼핑 기회를 제한하는 재고의 선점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부탁드립니다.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같은 제품의 소지를 금지합니다. 더 건담베이스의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1인당 1개씩만 더 많은 고객님들께 쇼핑 기회를 드리기 위한 건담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 금일 건담베이스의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1인당 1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더 많은 고객님들께 쇼핑 기회를 건담베이스를 찾아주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1인당 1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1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다른 고객 기회를 드리기 위함이오니 고객 여러분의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건담베이스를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금일 건담베이스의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1인당 1개씩만 구매가 가능해 같은 제품은 2개 이상의 소지를 금지합니다. 더 많은 고객님들께 쇼핑 기회를 드리기 위함이오니 고객 여러분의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내 뒤에 그 버릴 거.
감사합니다. 금일 건담베이스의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1인당 1개씩.